안녕하세요. 고구마자매 아빠입니다. 제가 올리는 투자 일기 계좌 수익률 공개 영상에 보면 제가 포트폴리오의 각종 평가지표, metrics를 그래프나 표를 통해서 나타내고 있는데요. 제가 아주 잘 사용하고 있는 포트폴리오 평가 지표들을 엑셀로 직접 계산하는 방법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총 6가지를 공유할 건데요. 이번에는 첫 번째로 제일 간단한 변동성, 포트폴리오의 변동성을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자, 포트폴리오 변동성 또는 표준 편차. 이거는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이 얼마만큼 포트폴리오 평균에서 시시각각 벗어나는지 보여주는 지표인데요. 내가 얼마만큼의 변동성을 감당할 수 있느냐는 자신이 포트폴리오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결정 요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 지표를 평가하는 이유는 이왕이면은 포트폴리오가 변동성이 작은 것이 투자할 때 있어서 멘탈 관리에 좋기 때문입니다. 이 변동성 계산하실 때 준비물은 딱 두 가지예요. 데이트, 그러니까 투자 시기, 시간, 그리고 포트폴리오 수익률만 있으면 됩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다음과 같은 표에 날짜, 저는 월별로 정리했고요. 그 다음에 포트폴리오, 두 가지 포트폴리오가 예로 있다고 칩시다. 월별 수익률을 이렇게 적어줍니다. 그래서 표준 편차는 이 포트폴리오 각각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 수식만 취해 주시면 돼요. 엑셀에서. 그래서 월별 수익률 기록한 전체 범위를 이 standard deviation 구하는 수식만 넣어주시면은 표준 편차가 다음과 같이 계산되어 나옵니다. 보시면은 포트폴리오 1이 포트폴리오 2보다 변동성이 훨씬 높은 걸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수치로 나타난 다음에 항상 그래프 같은 걸로 추가로 표현해 주는 편이에요. 그럼 한눈에 알기가 쉽거든요. 어떤 포트폴리오가 변동성이 훨씬 높은 포트폴리오인지. 그래서 포트폴리오마다 이렇게 눈에 들어오게끔 시각화시켜서 포트폴리오를 변동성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해주세요.